우와. 참 시간 잘 갑니다. 엊그제 오월달에 사상충약 먹인 것 같은데 어느새 또 벌써 한 달이 다 되어서 어, 오늘 또 세 번째, 올해 들어 세 번째 사상충약 먹여야 될 것 같네요. 자, 또 고기에 싸가지고 한번 먹여볼게요. 자, 그릇에 영도 체형 때문에 오늘 또 한 알 반을, 한, 한 알 반, 한 알 반을 먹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다 먹어줄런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. 먹어! 영도 먹어! 제발 한 방에 가자. 일단 소고기하고 한, 함박스텍 가져와가지고 양념에 버무리 줬으니까 아마 잘 먹을 것 같은데. 와우! 와우! 한 방에 다 드셨네요, 영도가. 와우! 그럼 선물 줘야 되겠죠, 또. 자, 당연히 선물 갑니다. 자. 응?
영도가 제일 예쁠 때 중에 하나가 사상충약을 한 번에 클리어 해줄 때가 가장 또 예쁜 때입니다. 아, 한번 저 의심을 품기 시작하면 참 잘 안 먹거든요, 저는. 그래서 보상을 해줘야 돼. 자, 영도 자. 아야! 저기 있네.